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아, 이번 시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돼지띠 집중 분석 준비했습니다.
네. 네. 음. 네네. 어, 아무래도 경기가 너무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곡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돼지띠 분들이 저한테 왜 본인들 걸 안 해주니에요. 그래서 어, 알겠다고 하고 이제 처음으로 이제 특별판이죠. 스페셜이고, 그리고 돼지띠부터 한번 해볼 텐데, 어, 이천이십삼 년에 그래도 돼지띠의 활동성과 그리고 돼지띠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이 그래도 계묘년하고는 되게 궁합이 좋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몇 세 돼지띠가 이제 사십일 세, 오십삼 세, 그다음에 육십오 세 요렇게 한번 추려봤는데요. 잘 들어보시고, 그리고 본인한테 좋은 달, 그다음 피해야 되는 달을 이제 본인들께서 한번 체크 팩트를 하시고 난 다음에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십일 세 먼저 갈 텐데 계해생이고 천구백팔십삼 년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들한테 지금 있는 게 뭐냐면 서두르지 말고 그리고 되돌아가라예요. 그 다음에 어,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조금 내려놓고, 그리고 욕심을 절대 부려서는 아니 된다라는 게, 어, 있습니다. 자, 음력 삼월하고 음력 오월이, 오월이 이 돼지띠 마흔한 살 분들한테는 대박의 달, 그러니까 좋은 달, 생기가 있는 달, 그리고 좀 내가, 어, 좀 앞으로 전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달이에요. 자, 그 다음에 피해야 되는 달은 이제 음력 사월이 있고 음력 칠월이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살펴볼 건데, 자, 음력 삼월은 내가 좀 되게 많이 바쁜 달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음력 삼월 자체는 내가 좀 분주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하는 그런 역량에 비해 하는 일이 많고, 근데 실속이 없이 활동량이 많은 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실속도 있고 활동량도 많고, 그래서 건강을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을 왜 챙기냐? 이제 바쁘고 실속도 챙기다 보면 아무래도 육체적이 힘들겠죠. 자, 그 다음에 오월 달은 약간, 어, 그런 거 있잖아요. 기회, 아니면 좋은 소식, 그리고 아니면 무언가를 내가 위치가 올라가는 그런, 어, 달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삼 년생의 음력 오월은 나한테 있어서는 좀 나를 많이 바라봐주는 달, 그리고 내가 많은 힘을 쏟은 것들이 결실을 맺는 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대박의 달이다라고, 어, 표칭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피해야 하는 달은 음력 사월과 음력 칠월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력 사월은 깨진다고 해요. 그리고 분산이 되고, 그리고 되게 시끄럽고 되게 예민해지는 달이 음력 사월이에요. 팔십삼 년생들한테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주 조그만 거에도 예민해지고 막 토라질 수 있고, 그러니까는 본의 아니게 괜히 퉁명스럽게 나오고, 그리고 똑같은 말인데도 이렇게 뾰루퉁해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절제하고 자중을 해가면서 그런 것들을 컨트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음력 칠월은 이제 음, 누구하고 뭐 어떤 겁살, 그다음에 손재, 그다음에 좀 약간 망신수, 그런 것들이 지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음력 칠월 같은 경우는 좀 미리미리 미리미리 예방을 하고, 그런 것들이 다가오기 전에 본인 스스로가 먼저 다른 곳에서 액땜을 치던지 그런 방책을 해서 하는 것이 가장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십일 세의 돼지띠 분들은 그래도 계묘년에 음력 삼월이 돌아오는 그런 시점부터가 그래도 저한테는 나쁘진 않으나 지금 이렇게 굽이굽이 있죠? 좋고 나쁘고 좋고 나쁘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체크하신 후에 그다음에 올바르게 좀 그래도 돌아서 갈 때는 돌아서 가는 것이 본인, 본인들한테 그래도 손실보다는 이익도 아니고 손실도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적정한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십삼 세 신해생이고요. 칠십일 년생이 되겠죠. 자, 이분들은요, 마음을 재정비를 하래요. 그래도 힘들어도 이겨내야만 한다라는 게 있어요. 어, 힘들어도 이겨내야만 한다. 근데 본인의 어떤 자질이 이제 여기서 이제 비춰질 테고, 계묘년에 있어서는 본인들한테는 가장, 가장 중요한 달이기도 하고 핵심의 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내 마음을 항상 항상 매일매일 매일매일 날 돌아보고, 그 다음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끈기를 발휘해서 힘들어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자기 자신을 좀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음력 유월 달은 이분들한테 있어서는 되게 가장 좋은 달이라고 했습니다. 뭐가 좋냐? 음력 유월 달에 어떠한 소식과 그리고 나한테 있어서는 어떤 귀인과 그리고 그로 인해 하여금 어떤 환경과 그다음에 어떤 나의 위치가 조금 바뀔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음력 유월 달에는 나한테 가장 좋은 달이니만큼 그래도 내가 여태까지 좀 손해를 보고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했었던 거라면 그런 것들을 좀 만회할 그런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피해야 하는 달, 주의해야 할 달은 음력 팔월과 시월 달이 있어요. 자, 이 달은 어, 특, 이 칠십일 년생 분들에게 어떤 의미가 적용이 되냐면, 어, 결렬이 있고 어떤 분산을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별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음력 팔월은 내가 본의 아니게 너가 나가든 내가 나가든 아니면, 어, 스님이 솔직히 절이 떠나진 않잖아요. 스님이 떠나는 거지. 그래서 절이 싫으면 너가 나가라 이건데, 이런 것들이 아마 팔월 달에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월 달에는 뭔가가 어떤 정비가 정리와 이런 것들이 다 수습이 되면서 안가 여러 가지 어떤 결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십삼 세 칠십일 년생 돼지띠 분들도 아마 올해 해가 결코 나쁘지는 않고 어쨌든 시작을 알리는 어, 그런 첫 단추일 텐데요. 그런 분들에 있어서는 또 성주의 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체크해서 계묘년에는 꼭 본인들이 이루고자 했던 걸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오 세이고 기해생입니다. 돼지띠 오십구 년생이고요. 자, 이분들한테 오는 그런 스토리는 모든 걸 내려놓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떤 내가 지휘봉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것조차도 내려내야 됩니다 라는 게 있어요. 어, 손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아니면 임인년부터 있어서의 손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사람한테 있어서 대박 달, 가장 좋은 달은 삼월 달입니다. 그래서 삼월 달만큼은 만회를 한다라 그래요. 그래서 만회할 기회가 주어지고 그 기회를 내가 가져 스스로 어떤 결정을 함으로써 잡는 거죠. 그래서 음력 삼월 달에는 만회를 한다라 그랬고, 내가 손실을 봤었던 그런 금전의 구멍이 채워진다라고 했, 했기 때문에 어떤 여기서 해당을 하는 건 또 금전적인 어떤 문, 부동산 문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뭐 여러 가지 어떤 갈림길이 놓여져 있었던 상황에 어떤 금전적인 어떤 문제가 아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력 구월은 또 이 사람들한테는 좀 가장 좋은 달, 그 다음에 대박의 달, 그런 기운이 서려 있는데요. 음력 구월 같은 경우는 뭔가가 내가 이제 음력 팔월 십오일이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그때에 이제 때를 넘어가서 이제 음력 구월이 되면은 양력 한 시월 정도가 되고 십일월 정도가 됐는데요. 윤달 때문에. 그럼 이때는 이제 찬바람이 불어 들어가고 더운 바람이 물러가면서 내가 어느 정도는 한숨을 쉬고 좀 모든 거를 내려놨던 것들이 정리가 이제 되면서 어떤 화합, 그리고 어떤 가족들하고의 어떤 어떤 융화적인 그런 작용, 그런 것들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해야 하는 달은 자, 사월달, 십이월 달인데요. 자, 사월달은 내가 여태까지 나를 돌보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리스크가 온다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의학적인 부분에서, 의학적인 분야에서 좀 어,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했으면 좋겠고, 자, 그다음에 십이월은 본의 아니게 오십구 년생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해당이 된다라는 게 아니고 본인들의 맞춤형, 어, 그런 공수기 때문에 이 십이월 달에는 음, 본의 아니게 어떤 직계 가족이든 아니면 내 옆사람 가족이든 이런 가족들 간의 어르신에 있어서 나비핀을 꽂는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다 하니까요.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그리고 또 지혜롭게 또 어떤 합리적으로 그리고 되게 현명하게 나아가실 수 있는 방안을 좀 마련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스페셜 특집 돼지띠를 먼저 영상을 준비했고요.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